161페이지 215번 확인 체크 215번 최대값 최소값 주기 구하는 거야. 최대값은요, 여기 나와 있는 거 1, 1 나왔으니까 2 되고, 최소값은요 마이너스 1, 1인데 앞에 마이너스 붙이자 그랬지? 마이너스 1, 1 해서 0. 그 다음에 주기는 요게 주기지. 주기네. 2파이. X는 그래서 파이 들어가서 파이 이렇게 주기 나오고요. 여기가 파이 들어가잖아. 그치? 그러면 얘는 0 들어가야 되지? 그거의 반주기는 2파이고요. 뭐 반반주기 요거까지는 들어갔고 그냥 안 써줘도 되지. 사실은 뭐 이렇게 4파이, 4분의 파이, 4분의 3파이 이렇게 들어가고 코사인 하려고 봤더니 근데 얘는 봐봐. 얘가 2 나왔고 얘가 0이네. 그러면 얘를 조금만 얘를 0, 뿅 여기 안 하고 여기다 갈게요. 0, 2 이렇게 하고 여기서 아니 코사인이니까 여기서 시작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안 그러면 그래프 그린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써주셔도 돼요. 그래서 본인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고요. 그래프 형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볼게요. 2번 마찬가지로 여기가 최대값, 최소값은 마이너스 2가 되겠네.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써주시고요. 파이, 아니 주기 여기 2파이잖아. 2파이니까 주기는 2파이, 반주기 파이, 반반주기 2분의 파이, 2분의 3파이. 그래서 코사인의 그래프니까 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쫑 이렇게 가면 되는데, 아 그런데 x가 x축 방향으로 파이만큼 평행이동했어요. 그 뜻 아닌가요? 그치? 그러면 얘 자체가 어떻게 돼? 여기 있는 애가 파이만큼, 여기 있는 애가 두 칸 가서 파이만큼, 여기 있는 애가 두 칸 가서 파이만큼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그럼 여기서 요렇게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도 요렇게 와주면 되잖아. 그래서 이 분홍이가 색칠된 대로 이렇게 그래프의 형태를 잡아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볼게요. 3번에 마찬가지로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한다면 여기 최대값은 당연히 그래프 그렸으니까 아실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최대값은 2인데 여기 1이잖아. 그래서 최대값 자체는 3이 되는 거고 최소값은 얼마야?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나오죠. 아 그런데 여기가 어머 흰색으로 할까? 코사인의 주기는 2파이잖아. 그러면 3분의 x가 2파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니까 x는 6파이 이렇게 들어가면 되죠. 알겠어. 그러면 얘가 6파이 들어갈 거고요. 최대값 3, 얘를 3으로 쓰고 얘를 마이너스 1로 쓰자고 해놓은 다음에 숫자를 쓰면 돼 그냥. 그 다음에 여기가 총 4칸이잖아. 그러니까 이 가운데는 뭘로 하면 돼? 여기가 4칸이고 2칸, 2칸 들어가면 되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1 이렇게 해주면 되네. 코사인이냐? 아니, 코사인이냐는 뭐야? <laughs> 코사인 그래프를 그려주면 원래는 어떻게 들어가? 코사인은 요렇게 형태가 잡아줘야 되는데 마이너스잖아. 그치? 그러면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 헷가닥 올려줘야 되죠? 그래서 그 헷가닥을 요렇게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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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뒤집어졌잖아. 그치? 이 뒤집어진 형태에서 어떻게 잡아줘야 돼? 어떻게? 얘가 X축 방향으로 어떻게 들어갔어? 응? 얘는 뭐 X축 방향 없네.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하시면 되네. 그치? 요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